우리나라도 선진국으로 가면 이제 경제에 대해서 배워야 되겠다는 생각을 좀 가졌거든요. 근데 그것을 거시적으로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경제에 대해서 이렇게 배울 수 있는 데가 없더라고요. <laughs> 학교에서는 일반적인 우리 경제 이론 같은 거 이런 건 다 배우지만은 저도 경영학과 대학원을 나왔거든요. 실질적인 거시적인 경제, 우리나라 한국 경제 이런 것을 배울 수 있고 또 그걸로 배우면서 투자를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졌었거든요. 저는 이제 투자를 해본 적이 좀 없다 보니까 맨 처음에 김동연 대표님이 그 공부를 하면서 투자를 해서 수익을 나는 것도 좋지만은 기본 원칙이 있더라고요. 수익을 그 돈을 까먹지 않는 방법을 가르쳐 준다 그러더라고요. 처음에 막 시작했을 때, 이게 뭐지? 아, 이거 처음에, 아, 이런 것은 괜찮겠다. 공부를 하면서 조그맣게 이렇게 투자를 하면서 배워가면서 내가 그 알아가는 만큼 투자를 이제 늘려가려고 그랬거든요. 처음에 공부할 때도 처음에 김동연 대표님이 그것을 원칙으로 하더라고요. 보통은 보면 누가 옆에서 아, 뭐 사라 그러면 주식을 사기도 하고 누가 뭐 돈 벌었다 그러면 그걸 사기도 하고 그러면은 늦잖아요. 거의 대부분 보면은 놈들이 다 돈 벌었을 때 내가 가고 막 이렇게 하는데 QMI에서는 이제 그 앞으로 일어날 일을 미리 예측도 하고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 그래프라든지 그 전 세계 거시경제를 보면 우리나라에 일어날 일을 앞으로 예측 가능이 좀 확률적으로 높아지더라고요. 우리는 그런 것을 예측 가능 확률을 높일 수가 없잖아요. 근데 QMI를 공부함으로 해가지고 그런 것이 더 그 과거의 데이터를 다 가지고 또 앞으로 미래에 일어날 일을 미리서부터 이렇게 QMI에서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 탁탁탁 짚어주더라고요. 확률을 높일 수 있겠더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공부를 하면서. 그러지 않습니까? 돈을 모아봤자 은행에 놔둬봤자 뭐 이자도 없지, 땅 사가지고 뭐 물리는 경우도 많지, 어디 주식 같은 거 누가 사라 그래가지고 또 뭐 이런 경우도 많은데, 이 자기가 공부해 가면서 조금씩 이렇게 투자해 가면서 돈 좀 있는다든지 여유 있는 분들이라든지, 안 그러면 뭐 직장 다니면서 저금하신 분들도 괜찮고, 또 자녀들이 이거를 저는 배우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앞으로 미래는 기술보다는 그 자기가 그 투자를 해서 이렇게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능력을 배우는 거, 이것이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네.